다음 중 등식인 것을 모두 고르면이라고 했습니다. 자, 식은 문제풀이 과정, 등식은 는이 있는 식입니다. 방정식은 는하고 x가 있는 식이에요. 항등식도 는하고 x가 있는 식입니다. 함수도 는하고 x, y가 있는 식입니다. 일단 이렇게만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보세요. 자, 식은 문제풀이 과정, 등식은 는이 있는 식. 자, 부등식도 있어요. 부등식은 부등호가 있는 식이에요. 여기다 쓸게요. 부등식은 부등호가 있는 식. 부등호는 몇 종류가 있어? 네 종류가 있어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가 있는 식입니다. 부등식. 자, 1번. 등식인 것을 모두 고르면 는이 있는 식입니다. 그냥 시력검사 수준의 문제예요. 답이에요. 2번. 다음 등식으로 바르게 나타낸 것을 고르시오. 자, 여기가 문제고 얘가 답이죠. 그러니까 10은이라는 문제가, 답은 10이에요. X의 3배 곱하기잖아요. X 곱하기 3. 그래서 5를 뺐대요. 그럼 빼기 5. 이렇게 되죠. 그러면 3x 빼기 5가 답입니다. 정답은 2번이네요. 자, 항등식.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방정식은 는하고 x가 있는 겁니다. 항등식도 는하고 x가 있는 거예요. 근데 항등식 보세요. 항등식은 자, 는은 사이로 양쪽이 똑같은 거예요. 자, 봐요. 3x 플러스 6이 있어요. 그런데 3가로 x 플러스 2가 있다면 요걸 이렇게 집어 넣을게요. 그러면 3x 플러스 6이 됩니다. 그래서 양쪽이 똑같은 게 항등식이에요. 양쪽이 같다. 자, 양쪽이 똑같은 거. 그런데 만약에, 그러니까 그러면 똑같다는 건 이런 뜻이에요. 이걸 이렇게 지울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2로 넘어가면 빼기 3x가 되기 때문에 지워집니다. 6도 지워져요. 즉 항등식은 양쪽이 전부 다 지워지면 항등식이라고 또 볼 수 있어요. 두 가지. 양쪽이 똑같으면 항등식, 양쪽이 전부 다 지워지면 항등식. 근데 만약에, 자, 쓸게요. 3x 플러스 6인데 여기가 만약에 3x만 있다. 이러면 자, 3x가 똑같아요. 그럼 이렇게 지운다 그랬거든요. 근데 6이 남았죠? 그럼 6은 0. 이게 말이 되나요? 안 되죠. 그래서 지워졌는데 다 지워지면 항등식, 일부만 지워지면 이건 항등식이 아닙니다.
그리고 양쪽이 똑같지 않으면 방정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봐요. 항등식인 걸 모두 고르면 그럼 양쪽이 똑같아? 다 는이 있고 x가 있는데 다르잖아. 그러니까 이건 방정식이에요. 는이 있고 x가 있는데 양쪽이 다르잖아. 방정식이에요. X제곱이 있죠. 이거 곱하면 x제곱. 양쪽이 똑같아. 그럼 지워요. 양쪽 다 지워졌죠. 그러면 이건 항등식입니다. 4번 보세요. 는과 x가 있는데 양쪽이 달라요. 방정식이에요. 5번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2x 플러스 2죠. 양쪽이 똑같은 건 지워져요. 지워져요. 다 지워졌어요. 항등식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5번이 되네요. 4번 방정식은 는과 x가 있고 이렇다는데 이제 1차 방정식이래요. 그럼 x가 2차 제곱 이런 게 없는 걸 말해요. 보세요. 는과 x, 이거 1차 방정식, 자, 이거 아닌 거를 고르랬으니까 이거는 맞습니다. 얘는 x하고 는이 있고, 이거 맞네요. 이렇게 맞습니다. 3번 양쪽이 똑같은 거 이렇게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럼 남아있는 걸 봐봐. 는하고 x가 남아있죠. 그러니까 이것도 1차 방정식 맞네요. 4번 는하고 x가 있는데 양쪽이 다르잖아요. 아, 이거 1차 방정식 맞습니다. 5번 3x, 3x가 똑같게 지워요. 얘도 똑같아요. 지워요. 그럼 얘는 항등식이죠. 다 지워졌으니까 그러면 5번이 정답이 됩니다. 5번 볼게요. 1차 방정식이 되기 위한 조건이래요. 1차 방정식이 되려면 는하고 x가 있어야 되는데 양쪽이 똑같으면 안 돼요. 왜? 지워지니까요. 지금 여기가 4x가 있고 ax 이게 똑같으면 지워지거든요. 그러면 a는 지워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a가 4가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4가 되면 안 된다가 바로 이거의 정답이에요. 5번입니다. 6번 해라고 할게요. 이것도 설명을 잠깐 할게요. 네모 플러스 2가 5래요. 그럼 네모는 3입니다. 우리가 초딩 때는 네모를 썼어요. 근데 중딩이니까 이제 x라는 걸 쓰는 겁니다. 요렇게. 그러면 이 x는 3이라는 걸 우리가 해, 근, 답이라고 해요. 해가 되는 것을 고르세요. 그러면 x의 답이 되는 걸 찾아라 라는 뜻이죠. 그럼 x자리에 여기에 있는 걸 집어넣어서 풀라는 거예요. 3을 여기 넣습니다. 그럼 3을 넣어요. 넣는 건 다 곱하기예요. 일단 넣는 건 곱하기. 그럼 곱해요. 그럼 12. 12 더하기 2가 10인가요? 아니네요. 자, 여기다 2를 넣습니다. 넣는 건 곱하기 마이너스 6이 돼요. 8에서 마이너스 6 빼면 2가 됩니다. 여기다 2를 집어넣어요. 그럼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계산하면 2가 되네요. 2인데 이 양쪽이 똑같게 되네요. 이건 맞습니다. 2번 답이네요. 3번 마이너스 1을 집어넣습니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넣는 건 곱하기 6입니다. 6 빼기 2는 4가 돼요. 4가 7? 아니잖아요.
마이너스 4를 집어넣습니다. 그럼 넣는 거 곱하기. 그럼 마이너스 8, 마이너스 3 하니까 마이너스 11이 되네요. 여기 마이너스 4를 넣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3이 되니까 같지 않죠? 아닙니다. 자, 여기 x에 마이너스 3을 넣습니다. 마이너스 3 더하기 2를 하면 마1, 마1 곱하기 6이니까 마6. 자, 여기는 마3 넣으면 넣는 거 곱하기 마3이니까 6, 6 더하기 4는 10이 되네요. 정답이 아닙니다. 7번 볼게요. A하고 B가 똑같아요. 그럼 똑같은 거 더하면 같습니다. 같아요. 여기도 이거가 같은데 양쪽 똑같이 뺐잖아요. 같습니다. 얘 양쪽 똑같은데 마이너스로 곱했으면 같아요. 자, 이거 이제 4번이 헷갈려 합니다. 4번. 분수가 있으면 나빠요. 분수를 없애야 됩니다. 그러면 분수를 없애기 위해서 3하고 4를 같이 없애야 되니까 여기다가 양쪽에 12를 곱해요. 12를 곱해요. 약분하면 4가 되죠. 4A! 맞네요. 4하고 12 약분하면 3B! 맞네요. 그러니까 4번은 맞습니다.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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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5번 볼게요. 이건 좀 어려워 보이네요. 자, 2하고 6이 있어요. 그럼 양쪽에 2를 약분할 수 있어요. A 빼기 1은 3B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약분한 거를 양쪽 비교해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여긴 빼기 1인데 여긴 빼기 1입니다. 근데 여기 마이너스 3 붙었어요. 뭔가 이상하잖아요. 식이 다르잖아요. 정답은 5번이 됩니다. 자, 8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거예요. 방정식을 풀어라 이런 뜻은 결국에 x만 남기고 숫자를 찾아라 이런 뜻입니다. 왼쪽에 2x 플러스 4는 10 이렇게 나오면 여기 이 x 앞에 2도 사라져야 하고 플러스 4도 사라져야 합니다. 근데 항상 기억해요. X 앞에 있는 것보다 먼저 다른 거 먼저 없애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x만 남기고 줘봐. 여기 4 사라져야 되고 2도 사라져야 되는 거죠. 그럼 4부터 없애야 되는 거죠. 양쪽에 4를 없앨 겁니다. 없애려면 이렇게 4를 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앞에가 사라졌잖아요. 없어요. 없어졌어요. 10에서 4를 빼면 6이 됩니다. 2하고 6이 있으면 2도 사라져야 되는 거예요. 2 되게 중요해요. 2를 없애려면 이렇게 약분해야 되잖아요. 2를 약분. 그럼 여기도 약분을 해야 됩니다. 약분. 그러면 이 약분하니까 x만 남고 요 약분하면 3이 되죠. 그래서 답이 6하고 3이 답이네요. 정답은 3번이에요. 9번은 좀 복잡합니다. x의 값을 전부 다 찾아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 이건 좀 빠르게 할게요. 4x에서 빼기 12 했더니 0이 됐대. 그럼 이 앞에가 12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x는 3이 답이네요. 이거는 넣어서 풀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3을 집어넣어서 되는 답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넣는 건 곱하기예요. 여기 3 넣으면 3, 5, 15 빼기 4. 여기 3, 2, 6 더하기 2. 그러면 15 빼기 4는 11이고 6 더하기는 8이니까 이건 아니네요.
여기다 3을 집어넣어요. 3, 4, 12 빼기 2는 10, 6. 다르네요. 3 집어넣으면 여긴 3이 마이너스 6입니다. 마4에서 마6을 빼면 마10이 되네요. 여기 3 집어넣으면 5, 8. 다르네요. 여기다 3 집어넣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3이 됐어요. 마3에서 6을 더하면 3이 됩니다. 여기다 3을 집어넣으면 마6이죠. 5에서 마6을 빼면 마1이 되니까 이것도 아니네요. 여기 3을 집어넣으면 9가 됩니다. 9 더하기 1은 양쪽이 똑같네요. 5번이 답입니다. 10번은 전부 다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선생님이 빠르게 구할게요. 1번 1을 1로 넘기면 항상 부호가 바뀌는 거죠. 마이너스 1. 그럼 계산하면 4입니다. 2를 약분하니까 x는 2가 됩니다. 자, 2번 같은 문제 분수 있으면 짜증나요. 그럼 곱하기 3을 전부 다 하는 겁니다. 요렇게. 그럼 이걸 다시 쓸게요. 밑에다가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2x, 약분하니까 플러스 3, 이거 곱하면 18. 3이 넘어갑니다. 넘어가면 부호가 바뀌어요. 마이너스 3으로. 그럼 마이너스 2x는 10, 맞나요? 그러면 자, 여기는 15가 됩니다. 분수를 넘겨요. x는 마이너스 2분의 15가 됩니다. 이게 2번 답이에요. x는 마이너스 2분의 15. 3번 볼게요. 자, 선생님은 플러스로 만들기 위해서 이거를 이걸 일로 넘길게요. 이걸 일로 넘기면 2x가 되고 5x가 됩니다. 마 31을 일로 넘기면 플러스 32가 되니까 이건 40이 됩니다. 그러면 5 약분하면 x는 8이 답이네요. 4x를 일로 넘깁니다. 그러면 7x가 돼요. 5를 일로 넘기면 마이너스 5가 되면서 마이너스 14가 됩니다. 약분하면 x는 마이너스 2가 답이 됩니다. 5번 분수 있으면 짜증나니까 곱하기 2를 전부 다 하겠습니다. 계산하면 마이너스 x가 되고 여기는 28이 되고 여기는 6x가 됩니다. x를 일로 넘길게요. 그러면 플러스 1이 되면서 마 28은 7x가 됩니다. 7을 약분합니다. x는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그러면 정답은 가장 큰 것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11번 다시 11번 보겠습니다. 4도 없애고 요거 소수도 없애고 5도 없애야 됩니다. 그럼 여기다가 곱하기 100을 할게요. 여기도 곱하기 100, 곱하기 100, 곱하기 100 이렇게. 자, 약분할게요. 그러면 여기는 25x가 돼요. 25x. 여기는 12가 되고 여기는 16x가 되고 여기는 60이 되네요. 자, 16을 왼쪽으로 넘깁니다. 넘기면 부호가 바뀌어요. 그럼 빼기 16이 되고 11을 넘기면 빼기 12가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 계산하면 9x가 됩니다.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72가 되네요. 약분합니다. x는 마이너스 8이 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5번이에요. 자, 9번 중요합니다. 비례식 뭐 대 뭐는 뭐 대 뭐가 나오면 이거 중요해요. 초등 때 했던 겁니다. 내 안쪽에 있는 거의 곱은 바깥쪽, 즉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이게 식이죠. 그러니까 즉 안쪽 곱하고 바깥쪽 곱하고, 안쪽을 곱하면 3하고 4를 곱하는 건데요. 요거에다 넣으면 12괄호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됩니다. 요거 집어넣습니다. 마이너스 12x 플러스 36이 되네요. 밖에 거 4를 곱하는 거네요. 4 집어넣습니다. 요 집어넣어요. 그러면 44 마이너스 8x가 되는 거죠. 그럼 이게 똑같은 거죠. 요거. 그러면 12를 1로 넘기겠습니다. 12를 1로 넘기면 부호가 바뀌니까 플러스 12가 되고 44를 1로 넘기면 마이너스 44가 됩니다. 자, 그러면 계산 이쪽에도 할게요. 자, 더하면 4x가 됩니다. 그리고 요거 덧셈 뺄셈을 하면 마이너스 8이 되죠. 그래서 약분하면 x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3번 보겠습니다. x가 3이래요. X가 3인데 이걸 구하랬으면 이걸 넣는 겁니다. 여기도 3 넣어요. 그럼 계산 마3하고 5를 하면 2가 되니까 a를 곱하면 2a가 돼요. 여기다 3을 넣습니다. 3 빼기 2는 1이고 1, 1하고 1 곱하면 2고 2하고 4 더하니까 6이 됩니다. 약분할게요. a는 3이 답입니다. 자, 14번 보겠습니다. 3하고 6을 없애야 하니까 여기다가 양쪽에 전부 다 6을 곱합니다. 6을 곱할게요. 약분하면 2 이렇게 집어넣어요. 이렇게 넣으면 4x 마이너스 2a가 되고 가운데는 플러스 6이 되고 약분하면 x 플러스 2가 됩니다. 자, 우리는 a를 구하는 거니까 여기서 a만 빼고 넘길게요. 4x가 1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빼기 4x가 돼요. 6이 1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빼기 6이 됩니다. 계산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2a만 남았고 요거는 마이너스 3x가 되고 뒤에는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자, 이제 집어넣어 볼게요. x에 2를 넣어 볼게요. 2를 넣는 건 곱하기예요. 2 넣으면 마이너스 6이고 요거 마이너스 4랑 합쳐지니까 결국 마 10이 됐네요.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10 이렇게 약분하면 결국 a는 5라는 걸 구할 수 있습니다.
15번 볼게요. 이렇게 두 자리 수가 있습니다. 1자리가 4입니다. 그리고 앞자리는 x래요. 이게 처음 수입니다. 처음 수. 근데 자리를 바꿨대요. 어떻게? 여기가 4고 여기가 x고 이렇게. 여기가 나중수예요. 자, 이거 볼게요. 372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그럼 얘는 잘 봐요. 3 더하기 7 더하기 2예요? 아닙니다. 뭐예요? 300 더하기 70 더하기 2죠. 왜? 이 3은 300인 거잖아요. 그럼 여기다 곱하기 100, 여기는 곱하기 10, 여기는 1을 해야 합니다. 그렇듯이 여기도 10을 곱해야 되고 1을 곱해야 되고 여기는 10을 곱하고 1을 곱해야 됩니다. 곱해볼게요. 10x 플러스 4가 되고 여기는 40 플러스 x가 되죠. 자리를 바꿨는데 같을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처음 수가 큰지 나중 수가 큰지 알아야 돼요. 바꾼 수는 처음 수의 3배보다 작아졌다. 3배보다 작아졌다. 처음 수가 이건데 이거의 3배보다 작아졌대요. 그럼 처음 수에다가 곱하기 3을 합니다. 그리고 1이 작아진 게 나중수가 됐죠. 좀 어려워요. 활용은 선생님이 그냥 풀게요. 이걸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으면 30x 플러스 3, 4, 12 빼기 1 이렇게 되고, 자, 그러면 x를 1로 넘길게요. 그럼 30에서 x 빼니까 29x가 됩니다. 요건 계산하면 11이 됩니다. 넘길게요. 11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11이 됩니다. 마이너스 11. 계산하면 빼면 29가 됩니다. 29. 그러니까 약분하면 x는 1이라는 걸 찾을 수가 있습니다. 16번 볼게요. 자, 중요한 거예요. 자, 뭘 구하래요? 4점짜리 문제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럼 얘를 x라고 할게요. 그런데 그러면 4점짜리가 x고 5점짜리는 뭐니? 자, 중요해요. 요거 두 개 더해서 18개를 풀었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항상 기억해요. 여긴 18 빼기 x가 됩니다. 그러면 점수는 얘하고 얘를 곱해야죠. 이렇게. 그럼 다시 쓸게요. 4x 더하기 5 괄호 18 마이너스 x 한 것이 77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4x가 되고, 자, 5 곱하기 18을 하면 5, 8에 40, 5, 1은 5. 자, 플러스 90이 되고 빼기 5x가 됩니다. 그럼 77이 돼요. 4하고 5 합치면 마이너스 x가 되고, 자, 90을 넘겨요. 그럼 빼기 90이 되죠. 그러면 3, 13이 됩니다. 마이너스 x는 13이 되게 돼요. 이렇게. 자, 17번 보겠습니다. 이것은 되게 어려운데요. 자, 요렇게 되죠. 자, 올라가는데 2km, 내려올 때 4km래요. 총 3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뭘 구하래요?
거리. 이건 속력이에요. 속력, 이거 속력. 자, 그럼 중요합니다. 항상 이런 문제는 속것이, 속것이 이렇게 풀어요. 이거 몰라도 나중에 봐요. 속것이. 자, 올라갈 때 거리, 내려갈 때 거리 이렇게 됩니다. 은정이가 등산한 거리를 구해라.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 길은 같다. 그럼 거리가 x가 되고 올라갈 때 내려갈 때 x가 됩니다. 속력은 올라갈 때 2km, 내려올 때 4km. 항상 속것이는 조건이 두 개 있으면 구할 수 있어요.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속력은 2분의 x가 되고 여기는 4분의 x가 됩니다. 그럼 이 시간 둘을 더해서 3시간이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쪽에 풀게요. 2x 더하기 4x는 3. 여기다가 전부 다 4를 곱하겠습니다. 약분하니까 2x 더하기 x는 12, 3x는 12, 약분하면 x는 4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 모두 그러니까 은정이가 등산한 거리니까 이게 올라갈 때 내려갈 때가 각각 4km인 거예요. 함정이네요. 그래서 4가 두 개니까 8km가 답입니다. 자, 18번도 그냥 속것이로 이용할게요. 속것이, 속것이 이렇게. 뭘 구하라고 했어요? AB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 왕복한대요. 그럼 갔다 올 때 거리가 같습니다. 거리가 x, 거리가 x. 갈 때 속력은 9, 올 때 속력은 6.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9분의 x, 여기도 6분의 x. 그러면 총 거리가 시간이 몇 분이에요? 20분 더 걸렸대요. 아, 그럼 같다고 놓으면 안 되죠. 자, 갈 때하고 올 때 이거 좀 중요합니다. 속력이 빠르면 조금 걸릴까요? 많이 걸릴까요? 자, 빠를수록 클수록 조금 걸립니다. 즉, 이 속도가 빠르고 느리고잖아요. 빠르면 얘가 더 작아요. 얘는 크고요. 그러니까 9분의 x랑 6분의 x가 있으면 9분의 x가 더 조금이에요. 6분의 x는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같게 만들기 위해선 작은 데다가 더하는 게 좋습니다. 또 한 가지 20분은 시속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러면 60분의 20이라는 거 기억해요. 그래서 여기다 60분의 20을 더한 게 답이에요. 한 번 더 쓸게요. 66분의 20 더하기 9분의 x는 6분의 x가 되는 겁니다. 자, 10은 약분할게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6하고 9하고를 없애야 되는 거죠. 그러면 36을 곱할게요. 여기다 36, 여기도 36, 여기도 36. 그럼 여긴 6이 되죠. 6이 12. 4, 9, 36 더하기 4x.
6x. 4x를 일로 넘길게요. 그러면 12는 2x, 약분하면 x는 6이 됩니다. 2하고 12 약분 6. 정답은 6이 됩니다. 자, 19번 보겠습니다. 자, 소금물 문제는 이렇게 돼요. 처음에 뭐가 있었다. 중간에 뭐를 했다. 결론이 뭐가 됐다. 이렇게 되죠. 처음에 200g 10%가 있었다. 물을 xg 넣었다. 결론은 자, 결국에 200 플러스 x의 물에 4%가 되었다. 이렇게 됩니다. 소금물은 자, 소금물 곱하기 100분의 농도를 하면 소금이 나옵니다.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200 곱하기 100분의 10. 여기다가 물을 더했어요. 일단 놔둘게요. 그러면 여기는 200 더하기 x 곱하기 100분의 4로 풀면 되는 거예요. 자, 중요합니다. 이건 소금이에요. 이건 소금. 이것도 소금. 소금에다가 물을 더한다고 소금이 더 늘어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x라는 게 여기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다시 x 곱하기 100분의 10이라는 것이 200 더하기 x 곱하기 100분의 4, 이걸 풀면 x값이 나오는 거예요. 자, 양쪽에 100이 있으니까 100을 약분하겠습니다. 그러면 2000이 되고요. 요거 집어넣으면 800 더하기 4x가 돼요. 800을 넘기면 마이너스 800이니까 결국 1200이 되고요. 4x가 됩니다. 4를 약분하면 결국 x는 300이라는 걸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보세요. 자, 처음에 이만큼 있었다. 뭘 했다. 뭐가 됐다. 이렇게 되죠. 자, 처음에 450g짜리 3%가 있었어요. 근데 소금을 넣었어요. 소금 xg을. 그럼 결론이 450에서 xg만큼 늘어났고 이게 10%가 됐죠. 이렇게. 처음에 450g짜리 3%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소금 xg을 넣었어요. 그러면 결론이 450 더하기 xg이 됐죠. 그리고 10%가 되는 거예요. 자, 식을 세우겠습니다. 450 곱하기 100분의 3 더하기 x가 되죠. 이랬더니 450 더하기 x에 100분의 10이 되는 거죠. 자, 여기에 100을 곱하고, 그러니까 여기에 자 100을 곱할게요. 100을 곱하고 가운데도 100을 곱하고 여기도 100을 곱합니다. 그럼 100이 사라져요. 사라집니다. 곱하면 1350이 되고요. 더하기 100x가 됩니다. 그리고 자, 10을 집어넣으니까 4500이 되고 더하기 10x가 됩니다. 10x가 일로 넘어오면 빼기니까 90x가 됩니다. 1350이 넘어가면 빼기 1350입니다. 계산하면 0, 계산하면 5, 1, 3, 3150이 되네요. 양쪽을 약분하겠습니다. 35g이 나옵니다. 정답은 35g 이렇게 됩니다.